외부인이 참여할 수는 있지만 지역 미술인 구성 원칙으로 37명을 한 팀으로 꾸리는 공공미술프로젝트, 일자리 창출 취지를 고려해 교수와 영리단체 등은 제외하도록 한 것이 공모 요건인데요. HCN이 보도한 보은군의 경우 지역 출신이 단 한 명뿐이었는데 그 배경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임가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문화예술인들을 지원하기 위해 진행되는 공공미술 프로젝트. 공모 요건을 보면 전국 228개 지자체에서 동시에 진행되는 만큼 참여자는 한 개 사업에만 참여하도록 돼 있습니다. 이 사업 취지인 일자리 창출을 고려해 교수와 교사, 영리단체 관계자 등도 참여를 못하도록 했습니다. 작가팀은 37명을 한 팀으로 꾸려 지역 미술인 구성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구성 비율에 따라 가점을 부여해 지역 작가 참여율이 일정 부분 이상이면 심사에서 최대 10점 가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예술 인프라가 부족한 것을 감안해 타 지자체 예술인 참여도 가능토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공모 조건에도 보은군의 경우 지역 출신 작가가 단 한 명뿐인 업체가 사업에 선정되자 뒷말을 일고 있습니다. 지역 예술인 등에 따르면 보은군이 공고가 나기 전부터 보은 속리산 숲체험 휴양마을에 조형물 설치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지역 인프라가 워낙 열악한 데다 조각을 하는 사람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조각 작가가 대표인 보은 A업체가 이 사업을 맡는 데 유리했을 것이란 얘기입니다.
보은군에서는 조각품들을 원했잖아요.
아, 아예 그 처음부터 조각을 원했어요?
예예. 대부분 뭐 연세 드시고 민화, 서예 뭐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고 한 12분 정도 중에서. 그래서 어차피 저기 조각하신 분이.
이에 대해 보은군은 지역 작가가 참여하지 못한 결과에 대해선 아쉬운 점이 많지만 심사위원회를 통한 공정한 심사를 거쳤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군이 휴양림의 조각 작품 설치를 원했다는 주장에 대해선 사업 시작 전 작품 설치를 할 만한 곳을 물색해 최적의 장소를 정한 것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바는 있습니다. 예, 여러 군데를 이제 파악을 해봤고요. 적정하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장소 결정이 그렇게 된 거죠.
이에 대해 충북도는 지역 작가 참여 저조 등 일부 문제에 대해선 공감하면서도 나머지 작품 설치와 정산 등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는 입장입니다.
일단 이제 저희가 3월까지 작품 제작을 완료하게 되어 있어서 이제 3월에 이제 작품이 제작이 돼서 완료가 되면 그거는 이제 각 시군에서 보유하게 되고 또 사후 관리 주체가 각 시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각 시군하고 저희가 이제 잘 협력을 해서 그 이후에 공공미술 프로젝트 사업을 이제 홍보도 좀 많이 하고 또 이제 관광 프로그램 등과 같이 이제 연계 가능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공공미술 프로젝트. 앞으로는 기획 단계부터 작품 설치까지 보다 체계적이고 심도 있는 공공미술 영역으로 자리 잡길 기대해봅니다. HCN 뉴스 임가영입니다.